안녕하세요. 노블골프피팅샵 시흥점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어, 오늘은 그동안 오프라인에서는 피팅이 활발하게 됐는데 온라인상, 즉 지방에 사시는 분들이나 어, 저희 샵이랑 거리가 머신 분들이 뭐 여러가지 문의가 왔을 때 처리를 못하는 게 조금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이제 온라인적으로도 피팅을 할 수 있도록 온라인 피팅을 업로드를 하려고 하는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제 본인 키나 스윙 스피드 맞게, 본인 스펙에 맞게끔 샤프트를 고를 수 있게끔 제가 설명을 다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 일단 소개해 드릴 샤프트는 페루가 샤프트예요. 아시는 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세 자로 지금 샘플로 준비를 했고요. 어, 페루가 샤프트 같은 경우는 이제 십만 원대 가성비의 미오야마 샤프트가 있다면 이십만 원대는 이제 페루가 샤프트가 있겠죠. 어, 이미 이제 페루가 샤프트는 최소한 제가 기억하기로 나온 지 한 오 년 이상 된 것 같아요. 최근에 핑크색, 어, 최근은 아니지만 뭐 최근에 어쨌든 티에스에스 샤프트가 나오면서 페루가 샤프트가 세 종류로 분류가 돼요. 때문에 이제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 오 년 이상 된 샤프트이기 때문에 국내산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성능은 인증을 받은 거예요. 어, 우리나라 같은 데서 샤프트 회사들이 어, 오 년 이상 버티기가 정말 쉽지 않거든요. 정말 메인 회사들이 너무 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저희 드라이버 샤프트 시장에서 이 정도로 이제 오랫동안 살아남았다는 거는 가격 그리고 성능이 어느 정도 인증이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제 샤프트 종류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잠시만요. 요걸 맨 처음 보여드릴 샤프트는 페루가 피비에스 샤프트예요. 피비에스는 어, 사십 그램대, 오십 그램대가 나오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성분들이나 이제 시니어분들, 어, 그런 분들이 쓰기에 좋아요. 좀 가볍고 조금 부드러운 middle low kick 샤프트고요. 이렇게 부드러운 샤프트로 나눠져 있고, 그 다음에 제일 많이들 아실 거예요. 성인분들이 많이 쓰시는, 남성분들 많이 쓰시는 엠피에스 샤프트. 엠피에스 샤프트는 십 그램에서 칠십 그램대까지 나눠져 있고요. 어, 일반적인 성인 남성분들, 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씨피엠 기준으로 벤투스보다 한 반 단계 정도 다운됐다고 보시면 되는데, 벤투스가 워낙 조금 단단한 샤프트다 보니까 엠피에스 샤프트 같은 경우는 벤투스랑 또는 크게 차이를 못 느끼겠다라는 분들도 계시고, 꽤 견고한 샤프트예요. 근데 벤투스 정도로 보시면 안 되고 벤투스 정도보다, 벤투스보다는 조금 부드러운 정도, 그 정도 샤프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핑크 샤프트, 티에스에스 샤프트, 요 샤프트 같은 경우는 사십 그램 엘부터 칠십 그램 엑스까지 굉장히 범위가 넓게끔 나왔어요. 그러니까 요 핑크 샤프트는 뭐 어떤 분이 하셔도 다 어울릴 수 있을 만큼 그렇게 범위가 넓게 나온 샤프트고요. 여성, 시니어분, 성인 남성 모두 다 아우를 수 있는 샤프트예요.
그리고 요 샤프트 같은 경우는 오에스가 있고 오에스에스가 있어요. 오엑스 전에. 그래서 굉장히 많이 세분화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분이든 맞출 수 있는 그런 좋은 샤프트라고 봐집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페루가 샤프트들은 어, 육십 그램 S 이하들은 보통 middle kick이나 middle low kick으로 킥 포인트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보통 그 정도 스윙 스피드 내시는 분들이 조금의 거리에 이득을 볼 수 있게끔 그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육 에스 이상부터는 middle high kick, high kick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정도부터는 이제 스윙 스피드가 빠르신 분들은 아무래도 hitter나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middle low kick으로는 조금 낭창되는 느낌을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어, middle high kick, high kick으로 나눠져 있어요. 어, 그렇게 뭐, 어, 페루가 샤프트에 대해서 설명은 한 요 정도 드릴 수 있고요. 정말 가성비 좋은 샤프트예요. 이십만 원대에서는 뭐 독보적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온라인 피팅하는 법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어, 댓글이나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드리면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이제 네이버 스토어가 저희 샵 네이버 스토어가 나올 거예요. 그쪽에서 옵션에서 고르시면 되는 건데, 첫 번째는 헤드 무게. 잠시만요. 첫 번째는 헤드 무게, 헤드 무게를 재시면 되는데, 지금 이거 슬리브가 달려 있는데 슬리브 빼시고 순수 헤드 무게만 재셔서, 어, 그 제가 옵션란 적어 놓은 거에 고르시면, 고르시거나 적으시면 되고요. 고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골프존 기준 평균 볼 스피드. 이거를 조금 뭐 자기는 강하게 쓰고 싶어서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지 마시고, 어차피 저밖에 안 보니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 뭐 잘 어쩌다 잘 맞을 때 기준으로 하시면 안 돼요. 평균적으로 한 육십에서 육십오 나온다, 내지는 오십에서 오십오 사이 정도 나온다. 이렇게 평균적인, 어, 볼 스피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 세 번째는 신장. 신장을 적어주시면 돼요. 신장을 적어주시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리는 범위 안에 그걸 고르시면 됩니다. 에, 일단 온라인 피팅을 하게 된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전화 오시는 분들, 오프라인으로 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고요. 제가 최대한 정확하게 맞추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안 맞을 수 있어요. 어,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안 맞을 수 있다는 건 어떤 거냐면, 어, 첫 번째로는 슬리브 무게가, 어, 브랜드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최대한 제가 저희 샵에 있는 거나 그런 거는 맞춰서 하려고 하겠지만, 뭐 제가 뭐 수십 가지 수백 가지 되는 헤드와 슬리브를 모두 갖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맞춰서 하겠지만 약간의 오차는 있을 수 있죠. 그리고 또 저희 샵에서 맞는다고 치더라도 다른 데서 또 측정 장비 차이에 의해서 약간씩의 오차는 있을 수 있어요. 그렇다 손 치더라도 이렇게 어느 정도의 피팅만 하더라도 기존의 스톡으로 그냥 나는 오에스야, 육에스야 이렇게 생각하시고 치는 것보다는 퍼포먼스적으로 훨씬 나실 테니까요. 아무래도 온라인 피팅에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 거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 오차는 있을 수 있다라는 걸 감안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굳이 피팅샵을 가지 않으셔도 집에서 손가락으로 까딱까딱 해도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어, 지금은 페루가 샤프트를 하지만 앞으로도 뭐 벤투스나 미오야마도 저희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샤프트들도 어, 스마트 스토어에 올릴 생각이 있으니까요. 그거 잘 보시고 내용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쪽에서 선택을 하셔서 주문을 하시게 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주문 제작 방식이기 때문에 일반 택배로 오는 그런 거랑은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시간적, 날짜적 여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영업일 기준으로 제가 생각했을 땐 한 삼 일에서 육 일, 길게는 칠 일, 뭐 한 그 정도까지도 걸릴 수 있으니까요. 그거를 조금 감안을 해서 좀 여유롭게 주문을 해주셨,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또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노블골프피팅샵 시흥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